그냥 의뢰인 중에 캐나다 쪽을 질문하신 분이 계셔서 좀 오래전 좀 내용이긴 하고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방송을 못 해드렸습니다. 방미TV 회원 2년 6개월. 대단하시네요. 옛날에도 질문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제가 아마 결혼으로 인해 1, 2년 정도, 오호, 어우, 축하드려요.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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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따단. <laughs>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그렇다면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결혼으로 인해 1, 2년 정도 안에는 미국 마이애미나 애틀랜타 지역에 집 한 채 방 한 개짜리입니다. 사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아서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아시죠? 마이애미 플로리다는 지금 인구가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가장 인구가 많은 지역이 1위 어디입니까, 여러분? 캘리포니아입니다. 캘리포니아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디입니까? 여전히 똑같습니다. 2위까지 똑같습니다. 텍사스가 되겠습니다. 자, 3위는 어디일까요? 3위는 바로 뉴욕이 떨어지고요. 플로리다가 지금 인구 2100만이 넘는 인구로 3위가 됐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뉴욕이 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인구가 폭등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마이애미 플로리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결혼을 하고 나서 한 1, 2년 정도 미국 마이애미 애틀란타 지역으로 가시려고 하는 우리 회원 멤버분 중에 내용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내년에 미국 부동산, 특히 마이애미 애틀란타 지역 두 군데, 마이애미 아니면 애틀란타 두 곳 중에 부동산 좀 내려갈까요? 값이 좀 내려갈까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조금 아까 말씀드렸죠. 뉴욕을 제치고 플로리다, 마이애미, 뭐 마이애미, 플로리다 똑같. 예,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인구 폭등으로. 그렇다면 집값을 비롯한 여러 가지 내려갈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애미는 오히려 집값이 뭐 지금 워낙 경기도 안 좋기 때문에 오르지 막 오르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지금 현 상태에서 올랐던 그 현 상태에서 팍 하고 내려가기는 쉽지 않은 상태의 보합 상태에서도 그냥 쭉 가는, 집이 없어서 난리니까요. 마이애미에 대한 거는 제가 뉴욕에 살 때 여러 번 가가지고 이 시장을 마이애미 비치 그리고 팜 비치, 트럼프를 비롯한 미국의 최고의 아마존을 비롯한 여러 재벌들이 지금 팜 비치 쪽에 별장으로 뭐 만들어 놓은 집들이 어마어마하게 있고요. 트럼프도 그곳에 별장식으로 파티를 하고 집을 쓰고 있는데 혼자 쓰는 건 아니고요. 여러 명이 함께 쓰는 집입니다. 그렇게 여러 그 미국의 최고의 재벌들이 사는 곳이 바로 마이애미, 예, 마이애미 비치에도 집이 있겠죠. 그리고 팜 비치, 그것은 바로 골프의 요지, 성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마이애미입니다. 팜스프링스 아닙니다. 제가 이번에 팜스프링스도 PGA 6군데에서 이제 10군데까지 늘려나가고 있는 팜스프링스도 요지라고 성지라고 할 수는 없지요. 거기 날씨가 또 너무 마이애미도 덥고 그리고 팜스프링스도 덥지만 여기는 캘리포니아가 됩니다. 팜스프링스는 캘리포니아, 마이애미 팜비치하고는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군데 애틀랜타, 조지아주 애틀랜타 지역 두 군데 중에 부동산이 내려갈까요? 라는 이야기를 궁금한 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군데 가장 적합한 시기, 이제 내가 집을 사게 되면 언제가 적합한 시기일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지금 뭐 1, 2년 정도 있으신다 그러는데 이제 결혼을 언제 하신다는 얘기는 안 하셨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내년까지 움직임이 없으신 것이 저는 괜찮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미국 이제 조금 이따 방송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금리가 내려가는 거는 올 한 번 정도나 두 번 정도 내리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하지만 또 내리지 않을 수도 있고 거꾸로 올릴 수도 있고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미국이기도 하고요. 아직 큰 게 터지진 않고 좋다 좋다 좋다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관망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두 군데 중에 어떤 곳이 더 뭐 내린다 오른다 뭐 이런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집값이 조금 떨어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신다면은 저는 그래도 마이애미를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아이디어도 이렇게 가서 살다 보면은 제가 볼 때는 큰 뭐 외곽적으로 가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뒤쪽에 보니까 이제 아이디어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스마트하시고 벌써 시장을 좀 알고 계신 분들이 저에게 다 질문을 던지죠. 예, 거기에 의견을 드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이미 시장도 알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 본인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딱 읽어보면 알죠. 그래서 이분은 뭐라 그러나 요 얘기를 들으시려고 편지를 보내신 것 같고요. 마이애미 애틀란타 지역 언제 좀 내려갈까 이런 얘기인데 마이애미는 지금 굉장히 인구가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집값이 물론 외곽으로 들어가 있는 Spanish 사는 집들에 들어가실 분이 아니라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곳들은 집값이 뭐 내려가든 올라가든 거기에 맞춰서 Spanish들 불법 체류자들이 사는 그런 곳들의 시장이 있습니다. 뭐 알 필요 없고요.
중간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마이애미 비치, 예, 서쪽이죠. 그리고 팜 비치, 뭐 이쪽 라인들은 또 뭐 재벌들이 사는 곳이라 감히 들어갈 수가 없는데 그 라인에 꺾어지는 라인들이 또 있습니다. 콘도들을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이미 시장 다 조사하시고 알고 이야기하신 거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적합한 시기에 대해서는 관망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들어가는 곳은 두 군데 중에 어디냐? 저는 마이애미를 추천하겠다. 어떤 거가 되든 들어가다 보면은 다시 한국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뭐 애기도 생길 수 있고 마이애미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로 뭐 비즈니스도 탄생이 될 수 있고 학교도 지금 네, 외국인 학교를 비롯해 공립도 부촌 같은 데로 들어가면 좋은 학교들이 오히려 캘리포니아, LA라든가 애리조나, 유타, 텍사스 여러 곳이 있지만은 마이애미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이애미랑 애틀란타 두 번째입니다. 안에서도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봐야 할 지역. 아까 얘기 말씀드렸던 그대로 마이애미를 추천을 드리고요. 비싼 지역은 10억 이상의 콘도 많이 올랐네요. 제가 왔다 갔다 했을 때 거의 뭐 트럼프 뭐 여러 하워드 휴즈에서 준 뭐 부동산들 이런 것들이 한 5억 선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5억 정도 더블이 올라갔네요. 그래서 10억 정도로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출 문제는 금액이 5억에서 7억 정도를 생각하고 있다. 5억에서 7억이면 이자만 제가 볼 적에는 들어가자마자 뭐 영주권자인지 비즈니스로 들어가시는지 학생으로 들어가시는지 연구원으로 들어가시는지 모르지만 대출 이자 상당히 높습니다. 8%의 이자를 받으셔야 될 겁니다. 만일에 올해 집을 사시게 된다면 8%의 금리 이자를 받으셔야 됩니다. 5억만 받을 50만 불만 받아도 5, 8, 2, 40, 4천 불씩을 이자로 누셔야 되고요. 콘도로 들어가시려고 하는 거 봐서는 관리비 내셔야 되고요. 세금 내셔야 됩니다. 약 6천 불에서 7천 불 정도의 비용이 한 달에 사시는 비용이 나가고요. 그 외에 생활비, 그리고 자동차 렌트, 그리고 집보험, 자동차 보험 외에도 이제 세금도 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조금 이따 제가 30만 불, 그리고 부인은 18만 불을 벌고 50만 불을 버는 어느 한 가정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50만 불 버는 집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게 감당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두 번째 질문 알고 잘 생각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세 번째, 여러 가지 오름세로 보면 주택이 낮다고들 하시던데 주택은 지금 미국에서 가장 선호하는 집들은 사실 마이애미뿐이 아니고 하와이, 그리고 LA, 그리고 시카고, 뭐 뉴욕은 주택이 없죠. 외곽으로 빠져야 되는 뉴저지라든가 뭐 롱아일랜드라든가 다른 곳으로, 예, 맨하탄 같은 데는 이렇게 주택이 없고 콘도 같은 것만 있죠.
그렇기 때문에 주택을 선호하는 거 맞습니다. 투자처로도 그렇고 사는 것으로 그렇고 모든 것이 미국 애들은 number one이 주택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주택을 사는 것은 지금 알고 계신 그대로 공부가 되신 분이에요. 제가 딱 보면 압니다. 많이 올라갔습니다. 90만 불, 60만 불, 70만 불 하던 것이 거의 더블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주택을 사는 것은 그만큼 비용을 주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택이 오름세로 보면 오름세도 없습니다. 앞으로 몇 년간 7년이 될지 10년이 될지 모르지만 지금 더블로 오른 상태에서 60만 불짜리가 더블로 올랐으면 120만 불, 100만 불짜리가 더블로 올랐으면 200만 불, 거기서 300만 불로 오른다. 그런 건 꿈을 깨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름폭으로 봤을 때 주택이 낮다고들 하지만 낮지 않습니다. 많이 올라서 돈을 주고 사기 때문에 앞으로의 고금리 시대로는 주택이 오를 수 없습니다. 콘도도 그렇고요. 그렇지만 방 한 개가 충분해서 직장과 거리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다운타운 콘도 괜찮습니다. 다운타운 콘도도 여러 각도로 봐서 아까 말씀드렸던 다운타운에는 마이애미 비치를 통과해서 조금 내려가는 지역 조금 외곽이긴 하죠. 차이나타운하고도 조금 가깝고요. 여러 가지 각도로 그렇지만 차이나타운도 나쁜 <laughs> 곳은 아니에요. 부촌이 있어요. 중국 애들도 네 있습니다. 예, 보는 거 있습니다. 듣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렇게 뉴저지도 전부 중국 애들이 살고 캐나다, 호주 다 돈 좀 있는 애들은 다 좋은 데 살죠. 그래서 그런 데 맞춰서 들어가시면 괜찮고요. 겨울에 집을 조금 뭐 구입하시거나 또 렌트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추울 때, 근데 마이애미는 추울 때가 없죠. 마이애미는 춥지가 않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제가 비즈니스 할 적에도 비즈니스 하는 그 뉴욕 맨하탄이 날씨가 추워지면 거기서 영어를 가르치거나 봉사하던 노인분들이 전부 옮기는 데가 바로 하와이는 너무 멀죠. 플로리다 마이애미로 가서 6개월을 지내고 뉴욕으로 들어오십니다. 뉴욕 맨하탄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옛날 초기에 조금 돈 좀 있고 머리 좀 굴리고 아 여기 나중에는 뭐 집값뿐이 아니고 잘 될 것이다. 왜? 날씨 때문에. 여러분들도 날씨 나이 드니까 어때요? 추우니까 싫죠? <laughs> 싫죠? 예, 똑같습니다. 제가 날씨 추울 때 한국에 오면 제주 가는 이유가 4도에서 5도 정도가 서귀포가 따뜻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날씨면으로는 좋고요. 여름에는 습하고 제주가 땀이 내리자마자 막 흐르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네, 안 좋습니다. 저는 여름엔 절대 안 갑니다. 그래서 제주도도 이렇게 쓸만한 뭐 이렇게 개울이 있듯이 또 따뜻한 곳으로 옮기는 그런 곳이 바로 마이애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일자리가 넘쳐나고 일하겠다는 애들이 넘쳐나니까 마이애미는 지금 뭐 저녁에는 라일리 라일라랄라 라일리 라일라랄라랄라랄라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뉴욕을 깨부시고 3위 인구 최고로 지금 폭등하고 있는 마이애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잘 생각하시고 공부하셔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공부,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시면서 자기와 취향, 성격이 맞는 사람과 공유하시면서 좋은 곳 선택하셔서 진짜 결혼하시고 최고의 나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이 지금 아까 그 미국 내용을 보면요. 미국의 남편이 30만 불을 벌고요. 부인이 18만 불을 법니다. 그럼 여러분들 생각할 때 아니 무슨 우리나라 연봉이 대기업이 지금 보니까 뭐 5천만 원인가? 예, 물론 이제 의료보험하고 연금 빼고 예, 한 100만 원씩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러면 뭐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이라고 치자고요. 그런데 지금 <laughs> 부인은 18만 불, 예? 다 뭐 재택근무도 하고 남편은 two job을 뛴다고 합니다. 실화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two job을 뛰니까 남편이 30만 불, 와이프가 18만 불. 그래서 도합 대충 50만 불이 좀 안 됩니다. 그런데 40%가 세금이에요. 잘 들으세요. 그죠? 40%가 세금이면 48만 불에 40%를 빼면 얼마입니까? 예? 30 something. 한 2, 3만 불 남았다고 칩시다. 자, 여기에 집을 가지고 있으면 대출 이자가 나갑니다. 대출 이자의 집 보험에 나가는 것만. 그 다음에 자동차 렌트, 리스, 리스에서 사는 거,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 나갑니다. 이것만 계산해도 한 4, 5천 불. 4, 5천 불 계산해야 돼요. 그리고 아기가 있어요. 아기가 있으면 nanny, 애기 봐주는, 네, 갓난 애기 봐주는 사람 있으면은 그 사람이 주에 한 천 몇백 불씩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4천에서 5천 불 나가요. 이것만 벌써 1만 불이 지금 휙, 한 달 얘기, one month, 한 달에 나가는 게 벌써 1만 불이 휙 하고 나갑니다. 예? 그 다음에 애기 조금 저거 하는 조금 그거보다 큰 애 하나 더 있으면 걔는 이제 유치원에 가는데 오전반 오후반 2,000불씩 퍼블릭 2,000불씩 한 달에 걔 하나만 4,000불. 4,000불이 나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각도로 이제 생활을 해야 됩니다. 외식도 해야 되고 외식비도 좀 포함해 놓고 미국 애들은 외식을 기가 막히게 많이 하면 주말에 가면 뭐 자동차 기름값 엄청 비싸요. 기름값. 그러니까 한 달에 쓰는 돈이 얼마입니까? 지금 30 몇만 불, 아까 tax가 지금 40%를 48만 불에 40%를 뛰어가니까 30 한 2, 3만 불 남았다고 치고요. 한 달에 나가는 돈이 2만 한 5천 불이 나간다고 치면은 1년에 30만 불이 나가고요. 한 달에 저금이 4천 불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어요?
지금 미국의 실정이 이래요. 물론 이 친구들은 뭐 잘 버니까 요렇게 지금 써 나가고 있고, 물론 이제 나중에 세금 낸 만큼 연금을 받는다. 자기네가 세금 낸 만큼 연금 많이 못 받아요. 많이 낸 애들은 그걸로 끝이에요. 주는 한계가 있어요. 미국 뭐 아무나 세금 많이 냈으니까 그래 니네 세금 낸 만큼 많이 줄게, 그건 아니에요. 맥시멈 얼마가 있다고요. 부인 얼마, 남편 얼마. 그런 상황이라는 게 지금 미국 국민이 처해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너무너무 힘든 거죠. 50만 불을 버는데 한 달에 4천 불 저금을 한다. 세금 tax로 40%를 내니까 20만 불을 뽑아간다. 나머지는 애들 키우는데 나가는 돈이 한 해는 유치원 보내면서 거기 보내는 게 4천 불. 퍼블릭. 얘네들은 굉장히 그 아이비리그 나오고 연봉이 높잖아요. 그리고 꼬마는 또 아줌마가 또 1200불 주에 주급이에요. 그거 나간다. 외식하지, 생활하지, 기름값 나가지, 자동차, 집, 대출, 이자, 집, 보험, 자동차, 보험, 개인 보험. 개인 보험, 의료보험 미국 비싼 거 알죠? 한 2,000불짜리 들어야 됩니다. 2,000불 한 달에 나가는 게 한 달. 그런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돈을 아무리 받아도 저금도 못하고 지금 힘든 상황이라는 말씀을, 미국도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